그때 그 영상이 잘못 찍혀서 이제 2탄을 하려고 합니다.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해볼게요. 시작! 근데 그 여자는 옷가게를 가보니까 옷이 한 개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여자는 아주머니한테 물어봤습니다. 아주머니, 근데 여기 왜 이 옷밖에 없어요? 아, 오늘 다 팔려가지고 아직 없어서 이 한 개라도 있어요. 아, 그렇구나. 그럼 이거 주세요. 얼마예요? 10,000원이에요. 자, 여기요. 안녕히 계세요. 아, 10,000원이 아니라 10,000원이네. 10,000원 한 장만 더 주세요. 10,000원이, 만, 백, 일백, 10,000원, 10,000원입니다. 아, 다시, 아, 10,000원이었구나. 제가 귀가 잘못 들렸어요. 안녕히 계세요. 그래요. 그 여자는 집에 가는 중이었습니다. 그 여자는 도착하자마자 뼈다귀는 먼저 호랑이한테, 호랑이는 잘 먹고 있었고 저는 옷을 저기에다 놓습니다. 그런데 옷을 놨더니 토끼가 안 보이는 거예요. 저는 토끼를 불렀습니다. 토끼야, 토끼야, 어딨어? 토끼야. 근데 갑자기 저쪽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전 깜짝 놀라서 빨리 갔습니다. 어, 무슨 일이지? 알고 보더니 토끼가 쓰러져 있는 거예요. 어, 토끼야 왜 그래? 밥 먹어. 토끼야 왜 그래? 저는 너무 깜짝 놀라서 토끼를 제 침대에 놔뒀습니다. 호랑이는 뼈다귀를 다 먹었습니다. 호랑이는 밥을 다 먹고 제자리로 가려고 했습니다. 저는 토끼가 아플 것 같은 생각을 들고 앞에 있었습니다. 토끼야 왜 그래? 너가 좋아하는 밥을 다 갖고 왔어. 그 토끼는 왠지 어디에 아픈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너무 걱정이 됐습니다. 근데 그 여자는 약을 주고 싶었는데 약이 없었다고 했습니다. 어떡하지? 약이 없는데. 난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.